장수축하금 에서 어떤 취지로 이게 좀 이렇게 추진하게 되신 거예요?
네. 이제 우리 고령화법이나 그런 노인복지법에도 보면 노인들을 위한 그런 복지가 또 되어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이렇게 경로 효친 사상이 또 투철한 그런 나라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지역에 요즘 말로는 100세 100세 하지만 정말 100세 넘는 어르신들이 그냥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장수축하금 조례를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한 번 더 그분들에 대한, 그러니까 어르신들에 대한 그 효친 사상, 경로 효친 그런 거를 생각하고 이 조례를 발의를 했습니다.
예. 이게 그 만 100세 이상의 어르신, 1년 이상 거주하신 어르신에게 한 번 100만 원을 지급, 100만 원 이내로 되어 있죠.
네네. 네네. 네네.
이게
네, 100만 원 이내인데
100세 이상이 몇 분 정도로 좀 파악되고 있나요?
지금 현재 100세 넘으신 분들도 100분이 넘으시고요.
아, 네.
올해는 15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15분. 아, 그렇죠.
이게 이제 원래 조례는 조례한 후부터인데 내년 1월 1일로 예, 그렇게 합니다.
아, 그래요? 내년부터. 네네.
그래서 1년이라는 유예 기간을 두고 일단은 이 조례가 이제 통과가 됐으니까 부서에서 통지가 갑니다. 그쪽에서 이제 신청을 하고 그러면 1년 동안 12월 31일까지는 유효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